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육십이 평입니다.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근생주택, 일 층 휴게 음식점 약 삼십이 평, 이 층은 단독주택 약 십육 평이고요. 대지가 그리 넓지는 않지만 앞쪽에 도로가 널찍하기 때문에 주차 공간은 넉넉해 보이고요. 임장 영상 이쯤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주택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주위에 높은 산이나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해는 잘 들어옵니다. 남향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당에는 전체적으로 잔디와 디딤석이 깔려 있고요. 건물의 일 층은 휴게 음식점, 현재는 장사를 안 하는 것 같고요. 이 층은 단독주택입니다. 앞쪽으로 널찍하게 베란다 공간이 있고 가장자리에 철제 난간도 설치되어 있죠. 옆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층 주택은 거의 목조, 한옥 주택까지 생겼습니다. 지은 지 몇 년 안 됐기 때문에 거의 새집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 층의 외벽 마감은 적벽돌과 치장벽돌을 쌓아 올렸고요. 이 층 앞쪽으로 널찍하게 베란다 공간이 있죠. 대지의 좌측 경계 부분 일 점 오 미터 정도 높이로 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택 이 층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요. 차량으로 이 분 저기에는 면사무소 면소재지가 있습니다. 기본 생활 편의시설은 가까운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택 앞쪽으로 막힘이 없기 때문에 전망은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도로와 마당 사이에는 이렇게 시냇물이 흐르고 있고요. 이 물을 쭉 따라 올라가면 저수지가 있는데요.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물 같습니다. 물이 상당히 맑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지은 지 삼 년 정도 된 건물인데요. 지을 당시에는 돈 많이 들어갔겠죠? 현재는 거의 반값 수준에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탐나는 집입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이 집에 관심 있는 분 지금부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태 놓치고 있던 돈이 꽤 많았더라고요. 이젠 비교원에서 한 번에 비교하고 백이십팔만 원 받으세요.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매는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은 삼십만 원, 그리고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통신사만 바꿔도 최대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타사보다 적으면 차액도 백오십 퍼센트나 보장해줘요. 땅지통을 보고 전화했다고 하면 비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대요. 안 하면 손해죠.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전화 상담은 삼백육십오 일 가능합니다.
순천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순천지원 경매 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구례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구례군청이 있고 위로 남원시, 밑으로 순천시, 우측으로는 경남 하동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경계를 대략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경계를 기준으로 좌측은 전남 구례군, 우측은 경남 하동군입니다. 경남 하동군과 전남 구례군의 경계 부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산은 지리산 국립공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례군청과 직선거리 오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팔 분 정도 걸리고 기본 생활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사무소 면소재지와는 차량으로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여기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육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주변 환경을 보면 임야와 경지 정리가 잘된 농경지가 주를 이루는 순수 농촌지대고요. 이렇게 자연부락이 형성이 되어 있죠. 마을이 꽤 큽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주택은 여기 앉혀져 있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 이억 팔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오십육 퍼센트 일억 오천팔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와 이 차는 유찰이 됐고 현재 삼 차 진행 중이고요. 삼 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사 차 때는 이십 퍼센트 더 내린 일억 이천육백만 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경매 일 대일 권리분석이면 어렵지 않아.
옥션통 권리분석 상담실에서 해결해봐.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한 필지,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육십이 점 삼 평, 토지의 감정가 오천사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짜리 근생주택, 일 층 휴게 음식점 삼십이 점 오 평, 이 층 단독주택 십육 점 사 평, 대장상 공부상 연면적 사십구 평, 건물의 감정가 이억 이천삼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대장상 있는 건물, 제시의 건물은 대장상 없는 건물이고요. 그래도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창고 일 점 오 평, 비가림 시설 일 점 육 평, 제시의 건물의 감정가 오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전체 감정가 이억 팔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두 번 유찰이 돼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되죠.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통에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 여기 권리 분석 일 대일 상담을 누르셔서 매물을 남기시면 일 대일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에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죠. 말소가 되는 기준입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현재 임차인이 있습니다. 전입일자는 이천이십사 년도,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이천이십삼 년도죠. 전입되어 있는 분은 최선순위 설정일자보다 후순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대항력 없고 배당 요구했고 소액 임차인이기 때문에 이천오백만 원 보증금은 백 퍼센트 배당을 받죠. 그래서 명도하기는 수월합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 대장상 없는 건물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목록 일은 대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서측 지상 일부 도로로 사용하고 있고 목록 이는 주택을 얘기하는 거고요. 일 층은 휴게 음식점, 이 층은 단독주택이고 공부상 일, 이 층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이나 현황상 이 층 주택은 목구조, 목조 지붕 틀, 강판 기와 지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권리 분석은 이렇게만 보면 끝나는데요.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회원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나머지 궁금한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